수도권 농지입니다. 공시가 일억 오천팔백사십칠만 원이고 시가는 사억에서 오억짜리 땅으로 공장 창고 대규모 물류센터 들어오는 개발압력 터지는 지역으로 땅값 보장되겠습니다. 농지연금은 한 달에 삼백만 원 가능하고 농업용 창고 공장 가능하겠고요. 농촌 체류형 쉼터 가능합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경매, 공매, 정보 제공하는 채널, 채널이고요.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이에요. 따라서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금지니까 전화하지 마십시오. 정보 달라 문자하지 마세요. 영상은 매일 밤 일곱 시에 공개되고 그 전후로 여러 개, 일주일에 사십 개, 오십 개씩 올라가는 대한민국 최고 성실한 유튜버입니다. 도움은 값지불하고 받으십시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시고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십시오. 회원가입 수락되면 전화통화 다 가능합니다. 예, 오늘 땅, 땅 모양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대규모 물류센터 창고 들어오는 개발압력 터지는 땅값 보장되는 지역이고요. 농수로 이렇게 붙어있고 붙어있고요. 이 도로는 나라 땅 지적상 건축 가능한 도로입니다. 예, 물건지 요겁니다. 대규모 공장 창고 들어와 있고요. 개발압력 터지는 땅값 보장되는 지역이에요. 예, 땅 이겁니다. 농지 답입니다. 땅의 길이는 가로 삼십오, 세로 백육 미터입니다. 이 땅에 대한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수도권 농지 찾으시는 분 추천드려요. 농지연금은 월 삼백만 원 가능하고 농업용 창고 공장 건축 가능하고요. 농촌 체류형 쉼터 가능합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